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.
광주광역시 송정역은 십육 일 추석 연휴 삼 일째를 맞아 고향으로 향하는 귀성객들로 활기를 띠었습니다. 이날 오후 열두 시 오십육 분 귀성열차가 도착하자 역은 한층 바빠졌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안고 서둘러 열차에 탑승하기 위해 이동했습니다. 오후 열두 시 삼십 분경에는 수서역으로 출발하는 에스알티 열차에 탑승을 기다리는 귀성객들이 대거 대합실을 빠져나갔습니다. 에스컬레이터를 오르며 부모님이 계신 집으로 향하는 그들의 얼굴에는 고향에 대한 애틋함이 가득했습니다. 한 귀성객이 가족과의 재회를 기대하며 선물 꾸러미를 들고 있는 모습은 인상적이었습니다. 이번 추석 연휴는 고향을 찾는 이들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사하고 있으며, 송정역은 따뜻한 만남과 감동적인 재회를 위한 발걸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많은 이들이 사랑하는 가족을 만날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듯합니다.